뒤에서 찍어라.
세팅해라. 더, 더 쪼아야 된다. 응, 좀 더. 응.
이쪽이 뭐, 오른쪽이 무거운데.
어, 오른쪽, 오른쪽이 무거운 쪽. 되나? 된? 자기야, 조금 좁대. 완전 좁대. 어, 그대로 그렇게 왼쪽 조심, 왼쪽 조심. 왼쪽 조심, 왼쪽. 예, 그대로. 오른쪽, 오케이. 왼쪽.
어, 무릎이 아파서 내려가지 마.
그 천천히, 천천히. 아유, 이러면 루마티스 관절염. 루마티스 관절염. 천천히 내려왔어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옆으로 붙어버렸나?
아, 아, 그렇게, 이렇게 구찌가 위로.
밑으로.
아, 구찌가 밑으로.
밑으로 가자, 위로 가자.
어. 그래도 잘 가네. 조심, 조심, 계단 조심. 제가 문 닫을게요.
풀린 것 같다.
아니요?
아니, 어깨 또 풀린 거 아니야, 뭐. 아, 풀린 게 아니구나. 툭 거리길래.
됐나? 제일.